하루 10분 집에서 홈트 명쌤 따라하면 자세가 뚝딱. 굽은 등 벌어짐, 골반 틀어짐 다 펴진다. 과학이다, 이건 팩트다. 노아 stop 통증 goodbye. 자세 교정 라인까지 잡아줘. 바디 디자이너 명쌤 홈트, 오늘도 펴자 내 몸아. 쭉쭉쭉. 하루 10분 집에서 홈트 명쌤 따라하면 자세가 뚝딱. 굽은 등 벌어짐, 골반 틀어진다 펴진다. 과학이다, 이건 팩트다. 노아 stop 통증 goodbye. 자세 교정 라인까지 잡아줘. 바디 디자이너 명쌤 홈트, 오늘도 펴자 내 몸아. 쭉쭉쭉 쭉쭉쭉 쭉쭉쭉쭉쭉쭉쭉쭉쭉 쭉쭉 쭉쭉쭉쭉쭉쭉쭉쭉쭉쭉 쭉쭉. 하루 10분 집에서 홈트 명쌤 따라하면 자세가 똑딱. 굽은 등 벌어짐, 골반 틀어진다 펴진다. 과학이다, 이거 팩트다. 노아 stop 통증 goodbye. 자세 교정 라인까지 잡아줘. 바디 디자이너 명쌤 홈트, 오늘도 펴자 내 몸아. 쭉쭉쭉 쭉쭉쭉 쭉쭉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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쭉. 하루 10분 집에서 홈트 명쌤 따라하면 자세가 똑딱. 굽은 등 벌어짐, 골반 틀어짐 다 펴진다. 과학이다, 이거 팩트다. 노아 stop 통증 goodbye. 자세 교정 라인까지 잡아줘. 바디 디자이너 명쌤 홈트, 오늘도 펴자 내 몸아. 쭉쭉쭉 쭉쭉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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쭉.
하루 70분 집에서 홈트 명쌤 따라하면 자세가 똑딱. 굽은 등 벌어짐, 골반 틀어짐 다 펴진다. 과학이다, 이거 팩트다.